시편 사십일 편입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민수기 십칠 장 복음 해설입니다. 민수기 장 오 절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민수기 십칠 장 팔 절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옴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고 열매가 열렸더라. 십칠 장의 주제어는 선택받음입니다. 주요 내용은 아론의 싹이 난 지팡이입니다. 주요 인물은 하나님, 모세, 그리고 아론입니다. 여기서 기억할 교훈은 이러합니다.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가장 좋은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심으신 식물들은 무성하게 번성합니다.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한 모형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시고 승천하사 하늘의 대제사장으로 일하십니다. 세상 종교들의 모든 창시자들은 죽었습니다. 그러나 오직 그리스도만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사 하늘에 계시며 우리를 위해 대제사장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민수기 십팔 장 복음 해설입니다.
민수기 십팔 장 육 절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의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에 일을 하게 하였나니. 민수기 십팔 장 이십 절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니라. 주된 내용은 제사장 제도를 유지함에 필요한 규정들입니다. 등장인물은 하나님, 모세, 아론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주요 교훈은 이러합니다. 우리는 교회 일을 하기 위해 부름받은 봉사자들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이 믿는 자들에게 주신 거룩한 선물들 가운데 가장 소중한 선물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사역자들이 적절하게 보상을 받아야 한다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야만 그들이 하나님의 일에 더 온전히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속적인 생계를 걱정하느라 사역의 방해를 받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십구 장 복음 해설입니다. 민수기 십구 장 칠 절 제사장은 자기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라 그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민수기 십구 장 이 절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법의 율례를 이제 이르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끌어오게 하고. 십구 장의 주제어는 부정함입니다. 붉은 암송아지에 관한 속죄제 예식이 나옵니다. 주요 인물은 하나님, 모세, 아론, 그리고 엘르아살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교훈은 이러합니다. 모든 신자는 계속해서 정결하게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서 순례의 길을 갈 때 계속적으로 죄의 유혹에 빠져 더러워지기 때문입니다. 물은 성령과 말씀을 상징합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여 믿는 자가 지은 죄에 대해 유죄 판결을 내립니다. 이렇게 유죄 판결을 받은 이들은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범죄에 따른 죄책이 그리스도의 희생에 의해 이미 용서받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범죄할 때마다 죄를 고백하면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고 정결하게 됩니다. 요한 일서 일 장.